이 전광훈 목사님 계시면 말씀드리기가 쫄린다 그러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또 그 다음에 또 천하의 김문수 대표가 있어서 마음이 바쁜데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저 전라남도의 후미진 도시, 최근까지 대단히 퇴락했던 도시 순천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예를 들자면 옛날에는 흔히 말하는 서울대학에도 한두 명 들어갈까 말까 하고 어떨 때는 많이 들어가고 어떨 때는 몇 년 동안 하나도 없고 그랬던 데인데, 평준화 되기 전에는 우리가 좀 잘 돼가고 한때는 좀 달리기도 했지만 지금은 또 많이 가라앉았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최근에 검찰 내전이라는 걸 써가지고 그 중앙지검장을 아주 비판하고 나간 김웅이라는 검사 있죠. 그놈아가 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직계 후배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나본 적은 없지만 아주 기분 좋아해요. 아, 이게 내 후배가 이런 놈이 있구나. 그렇게 쭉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일사불란하게 저를 따라온 우리 동창이 한 두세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유감스럽게 요새 새보수당으로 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오리엔테이션이 좀 잘못됐구나. 언제 저거 끌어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순천고등학교를 얘기를 한 것은 아주 시골 고등학교였지만 우리에게는 윤양현이라는 아주 좋은 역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국사와 세계사를 가르치는데 딱 이렇게 나오면 국사 시간을 한번 쫙 발라고 여기 국사하고 세계사 선생님. 세계사를 가르치면 여기서 세계사 가르치고 국사 가르치고 이러는데 예를 들면 탁 나와서 아주 숭악한 전라도 사투리로 아야, 너희들은 AB 313년에 뭐 일어났는지 아냐? 잘 몰라요. 야, 그것도 모르냐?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밀라노 칙령을 발표해갖고 기독교를 공인했다. 그 정도는 알아야지. 3일 3이요. 알았어? 일곱 끝이요.
그런데 그때 대한민국 한국에서 뭐가 일어났는지 아냐? 잘 몰라요. 그것도 몰라갖고 무슨 공부를 한다 그러냐. 역사는 세계사와 국사를 같이 배워야 되는 것이요. AD 313년에는 뭐를 했냐? 고구려 미천왕 15년으로 고구려가 한반도에 있었던 한사군을 완전히 쫓아내버려가지고 우리가 민족국가를 부족국가에서 민족국가가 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날이요. 이거 대단히 중요한 날이요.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윤영현 선생이 제 어린 시절에 굉장히 역사를 구경하는데 참으로 중요한 위대한 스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역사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나라 최근에 탄핵이라는 민족적 참사가 벌어졌는데요. 지금부터 2000몇백 년 전에 카르타코라고 있었죠. 한니발이라는 유명한 명장이 있었던데 카르타코가 BC 246년부터 146년까지 100년 동안 있었습니다. 거꾸로 내려오는데 카르타코가 당시에 세계 최강의 나라였습니다. 카르타코를 끌어간 한니발과 로마를 끌어가는 스키피오라는 장군이 붙으면 개입이 안 돼. 그리고 카르타코가 굉장히 성벽이 강력했어요. 도저히 난공불락의 성이었어요. 정치, 경제, 문화가 굉장히 발달하고 과학도 발달했어요. 그런데 한 큐에 카르타고가 가버린 게 그 안에 아스탈릭스라는 귀족이 카르타고에 일어난 일체의 성벽의 배수로 무슨 수도관 이걸 일체를 해가지고 로마에 팔아먹었어요. 그러니까 로마군이 딱 들어와서 그것만 지도를 가지고 뺑뺑뺑 차갖고 카르타고를 하루아침에 멸망시켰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박근혜 정권이 반대파 야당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 내부에 밖과 내통해서 문을 열어주는 탄핵 주도 세력에 의해서 이 정부가 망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역사를 끌어가는데 그 역사에 반동적인 사람, 이것이 역사를 틀어갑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가 하도 고약해서 옛날에 나쁜 짓 했던 사람을 쌈 싸고 뺨 때리고 할 겨를이 없어요, 지금.
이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야권이 단합을 안 하면 질 것이라고 자꾸 주장하고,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그렇게 주장하고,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자유통일당을 딱 만드니까 저 분리주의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아까 공병호 박사가 그 통계를 만들기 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도 처음 말씀하신 걸 제가 붙여서 설명한 겁니다. 자, 우리나라에 지금 야권이 분열됐습니까? 통합되어 있습니까? 분열되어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통합이 야권이 돼 있는데 우리가 나서면 야, 네 분열주의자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분열된 야권을 통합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니도 분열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거. 그렇죠? 그것을 공병호 박사가 딱 조사를 해보니까 76대 24가 나온 거예요. 그게 압도 3대 1이 넘는 거죠. 그러니까 대세가 우리 국민이 오랜 역사 동안에 길렀던 자유민주주의를 이 땅에서 지키고 시장경제를 발흥시키고 이 나라를 우리들의 새끼들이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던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회복이 시대적 역사적 사명인데, 이것을 끌어갈 사람이 저 광화문 세력이 주도해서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이 국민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까지 아주 복잡해요. 이게 될까 말까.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여기 계셔서 말씀드리기 좀 쑥스럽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나라에게 선지자를 하나 보냈어요. 그런데 이 선지자도 처음부터 예수님처럼 나자마자 뭐 동방박사가 와서 그 절을 하고 유황을 보내고 선물을 보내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로 나타난 게 아니에요. 동방박사 옛날 크리스마스에 나온 것처럼 아주 한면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소위 말해서 대한민국에 신학교가 많이 있는데 유명한 신학교 뭐 총신, 뭐 장신, 뭐 한신 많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한면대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제가 얼핏 들었습니다만 처음에 목사가 돼가지고 별로 그렇게 설교도 잘 못하셨다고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막연히 듣기로는. 그리고 계속 성경만 읽어서 성경을 달달달달 왜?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오셨어요. 나와서 연설해보고 어이구 당신 목사 설교가 달라졌네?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종교, 군사 말할 수가 없어요. 말을 다 일일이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몰락으로 떨어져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딱 이걸 보면서 아, 우리 역사에 이 폐악의 역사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오는구나. 이 새로운 시대를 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많은 악의 세력이 만들 수 있는 온갖 작태와 공작을 다 보이는구나. 조국이가 나와서 난리 법석을 치더니 또 추아무개가 나와서 난리를 법석을 쳐. 모든 사람에게 자, 이 정권 가지고 되겠냐? 안 된다. 그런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요. 옛날처럼 칼 가지고 싸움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4월 15일 날 우리가 가지는 위대한 표 하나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표도 지금 여당에서는 보기는 야, 니들이 아무리 표가 많을지언정 니들이 우리를 해봐? 웃기지 마. 그러고 있습니다. 저 사람들. 니들 지금 야권 잘 통합 안 되지? 왜 안 되는지 아십니까? 걔들이 정치 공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드루킹도 수십 개 만들고, 그러면 전자 개표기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많죠. 그런 거 가지고 우리가 다 할 수 있어. 염려하들 마. 그리고 적당한 사람 쫓아내고 그냥 좀 반짝반짝한 젊은 사람, 이쁜 사람, 탤런트니 뭐 이래가지고 갖다가 세우고 신인 영입한다고 난리 법석을 쳐요. 또 그것을 따라서 자유한국당도 또 열심히 그걸 모아요. 잘못하다가 뭐 박찬주 대장 같은 사람이 실수도 하고 그러지만은 역사의 주도 세력을 바꾸는 것은 사람 몇 사람, 탤런트 몇 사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올시다. 그렇잖아요? 그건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본질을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4월 15일 날 우리가 200석을 이길 수 있다 하는 마음은 가지지만 지금 저기서 꾸물꾸물하고 지금 통합하고 있다는 저 자유한국당이 하는 짓거리 보면 한심해요. 한심해요. 그 황아무개라는 <clears throat> 대표가 얼마 전에 자기 부인, 그것도 자기 부인의 비서를 통해서 메시지를 보냈던 거 아시죠? 전 목사님. 그래갖고 나 이제 당신하고 얘기 안 하겠어. 그런데 그렇게 몰상식해. 하면 정식으로 만나 자기가 할 일이 있으면 자기가 정식으로 해야지. 아니 예의가 말이지 이럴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높은 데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요새는 국회의원 한번 나오기 위해서 난리 법석이요. 국회의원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워요. 이 양반이 얼어가지고 어디 가면 떨어질 것 같아서. 옛날 제가 그랬습니다. 요새 또 그런 결말이 나올지 모르지만 당신은 어디 가서 국회의원 나오면 당선되기가 조금 어렵소. 그러니까 비례대표 맨 끄트머리 번호로 가시오. 떨어지면 떨어지고 열심히 뛰면, 그래서 나를 위해서 표 찍어달라 이거 하면 효과가 있어. 옛날 김대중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해서 한 수를 잡았어. 근데 요새 또 그리 갈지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종로 바닥에서 국회의원 하나 나올 수 없는 사람이 어떻게 대야당을 끌어가고 감히 대통령을 노립니까? 그러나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도 우리가 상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나 김문수 대표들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후보 단일화를 하자 해서 그쪽에 안상수라고 전 인천시장 하셨던 분, 그래도 말이 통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상대해서 몇 번 주고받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마지막 끝판까지 가서 후보 단일화를 시킬 가능성이 아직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당의 후보자들과 공천자들과 그쪽의 공천자들과 둘이를 딱 붙여갖고 투표를 하는 거예요. 투표를 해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계략 절차는 지금 저희들이 연구하고 토론하고 있는 중입니다만은, 우리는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적어도 야권 통합을 방해했다는 평을 듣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통일당이 아까 나오는 76대 24 정도가 아니라 86대 14 정도로 압도적으로 잡으면 저 사람들이 꼼짝 못하고 와. 그러면 우리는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챙겨주면서 이 나라에 151석 이상 아니면 200석 이상을 딱 확보하면 문재인은 보따리 사갖고 월경에서 어디 가려고 난리 법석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유민주주의는 공산주의하고 싸움을 하는 대립된 개념이 아니올시다. 자유민주주의는 인류가 발명한 제도 중에 현재까지 가장 좋은 제도입니다. 인간의 본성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이미 공산주의는 1990년에 이미 깨졌습니다. 지금 이 주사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옛날 흘러간 옛 노래 불러가지고 김일성이 앞잡이 하려는 주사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 이것은 사회주의도 아니고 사회민주주의도 아니고 저 서독에서 하는 사회민주당 그거하고 전혀 관계없는 엉터리예요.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아니 어떻게 펜스 부통령 앞에서 신영복이가 내가 존경하는 신영복이 내 대학 1년 선배, 내 잘 알아요. 그 사람. 잘 알아요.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그럴 수 있습니까? 창피해서 못 견뎌요. 그래서 오늘 이 의정부에서, 의정부 이름이 참 좋죠. 우리나라의 의정을 다루는 부서, 의정부에서 다가오는 4월 15일에 위대한 자유민주주의의 승리, 자유민주주의로 통일까지 가는 자유통일당의 선두에 서서 새로운 혁명의 역사, 새로운 세계사의 역사를 끌어내도록 여러분과 같이, 많은 사람과 같이, 저기 있는 목사님, 우리 대표님과 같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데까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할 것을 여러분에게 제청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